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오늘은 특별한 주말 토요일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기 때문에 특별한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여러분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힘있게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7장 8절부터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바로가 너희에게 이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지팡이를 바로 앞에 던지라고 하여라. 그러면 지팡이가 뱀이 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바로에게 갔다. 그들은 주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하였다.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들 앞에 자기의 지팡이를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되었다. 이에 바로도 현인들과 요술가들을 불렀는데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자기들의 술법으로 그와 똑같이 하였다. 그들이 각자 자기의 지팡이를 던지니 그것들이 모두 뱀이 되었다. 그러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켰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로가 고집을 부리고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바로는 고집이 세서 백성들을 내보내기를 거절하였다. 그러니 너는 아침에 바로에게로 가거라. 그가 물가로 갈 것이니 강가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다가 그를 만나거라. 너는 뱀으로 변했던 그 지팡이를 손에 들고서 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나를 임금님께 보내어 이르시기를 나의 백성을 보내어 그들이 광야에서 나에게 예배하게 하라 하셨는데도 임금님은 아직까지 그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주님께서 친히 주님임을 임금님께 기어이 알리고야 말겠다고 하셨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쥐고 있는 이 지팡이로 강물을 치면 이 강물이 피로 변할 것입니다. 강에 있는 물고기는 죽고 강물에서는 냄새가 나서 이집트 사람이 그 강물을 마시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는 아론에게 이르기를 지팡이를 잡고 이집트의 모든 물 곧 강과 운하와 늪과 그 밖에 물이 고인 모든 곳에 손을 내밀라고 하여라. 그러면 그 모든 물이 피가 될 것이며 이집트 땅 모든 곳에 피가 갤 것이다. 나무 그릇이나 돌 그릇에까지도 피가 갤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모세가 바로와 그의 신하들 앞에서 지팡이를 들어 강물을 치니 강의 모든 물이 피로 변하였다. 그러자 강에 있는 물고기가 죽고 강물에서 악취가 나서 이집트 사람들이 그 강물을 마실 수 없게 되었다. 이집트 땅의 모든 곳에 피가 괴었다. 그런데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자기들의 술법으로 그와 똑같이 하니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로가 고집을 부리면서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이번에도 바로는 이 일에 아무 관심도 없다는 듯이 발길을 돌려서 궁궐로 들어갔다. 이렇게 하여서 강물을 마실 수 없게 되니 모든 이집트 사람은 마실 물을 찾아서 강 주변에 우물을 팠다. 주님께서 강을 치신 지 이레가 지났다. 아멘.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집트 바로왕에게 찾아갑니다. 바로왕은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라는 표적을 보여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론은 들고 있던 지팡이를 던집니다. 그러자 뱀이 됩니다. 그 모습을 지켜봤던 바로가 마술사들을 불러서 똑같이 기적을 행하게 합니다. 마술사들이 지팡이를 던지니까 뱀이 됩니다. 그런데 아론의 지팡이가 그 마술사들의 뱀을 다 삼켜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세상의 것들을 다 삼켜버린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의 것들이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강합니다. 마귀가 우리를 해하려고 삼키려고 달려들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그 마귀의 모든 세력들을 무너뜨릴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로는 이런 기적을 봤지만 더욱더 그 마음은 강팍해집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백성들을 보내지 않습니다. 그저 고집을 부리고 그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마음이 강팍하고 완악해지면 아무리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고집을 부립니다. 바로는 고집을 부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는 것을 거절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일 아침 바로에게 가거라. 바로가 강가로 나올 것인데 그 전에 강가에서 바로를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뱀이 되었던 그 지팡이를 들고서 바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내보내어서 광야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했지만 바로가 듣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임금님께 알리고야 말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전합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쥐고 있는 그 지팡이로 강물을 치면 강물이 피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강에는 모든 물고기가 다 죽고 강물이 냄새가 나고 이집트 사람들은 그 강물을 더 이상 마실 수 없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로에게 이와 같이 전하고 행합니다. 지팡이를 들어서 나일강을 치니까 그 강물이 다 피가 됩니다. 물고기가 죽고 강물에서는 악취가 나기 시작합니다. 나일강은 이집트에서 생명줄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 나일강이 피로 변했다는 것은 더 이상 이집트에는 생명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그들의 술법으로 똑같이 피로 만듭니다. 그래서 바로의 마음은 더욱더 강팍해지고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서 돌아가는 그 일들을 현상을 보면서 하나님을 따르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기들 나름대로의 술법, 그 능력으로 기적 같은 일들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마술사들은 피로 변한 나일강을 맑은 물로 바꿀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흉내는 냈지만 그들에게는 더 이상 창조의 능력, 새 생명의 능력은 없었던 것입니다. 세상의 과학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할수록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을 행합니다. 자신들이 창조주인 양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을 행합니다. 때로는 유전자를 조작해서 뭔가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인간이 창조주가 되려는 교만함인 것입니다. 타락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주님이 나일강을 치신 지 일주일이 되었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그 강물을 깨끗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집트 사람들은 마실 물을 찾아서 그 강 주변에 우물을 파기 시작합니다. 사람의 노력으로 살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노력 가지고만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이 도와주셔야만이 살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갈수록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닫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신비한 현상들에 현혹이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떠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능력을 보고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을 믿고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가 되십니다.